안녕하세요. 11차 실패추구 게임 중 영상 기록입니다. 지금 오늘 목소리가 좀 힘이 없죠? 예, 쿠팡 알바 가는 길입니다. <laughs> 예, 어제 그리고 오늘 쿠팡 알바 연이어 가는 날인데요. 요즘에 그 쌀 주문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예, 제가 시킬 때는 막 시키고 이럴 때는 몰랐는데 제가 또 입장을 바꿔보니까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을 얼마나 좀 애써주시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네요. 예, 아무튼 살짝 슬럼프가 와가지고 오늘 목표치 영상 만들기를 다 못했어요. 못했는데 야, 이래서 참 삶이 그 생존을 위해서 뭔가 하면 미래를 위한 거는 이게 참 준비가 뒤로 밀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냥 가볍게 이렇게 똑같이 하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기록은 꼭 해야 되겠다 해서 카메라 켰습니다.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뭐 그 출발하기 전에 한다든지 뭐 신호 잠깐 걸릴 때 이렇게 이제 영상을 켜가지고 생각날 때마다 찍고 있는데요. 저희 그 채널을 올리니까 우연찮게 들어오시고 보시는 분들이 가끔 그냥 보시는 분들 계시지만 불편한 분도 또 생기셨나 봐요. 그래서 아, 이것도 생각도 못한 <laughs> 전개여가지고, 예, 만약에 제 영상이 좀 불편하신 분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뭐 운전하면서 찍다 보니까 앞에 보이는 저의 그 상황 이런 것들을 보고 좀 불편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패스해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안 보시면 돼요. 예, 제가 뭐 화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우연찮게 보셨는데 거슬리게 해드린 죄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그냥 제 혼자 기록 남기는 거니까요. 나이 반백살 아줌마 그냥 뭐라도 한다 생각하고 실행하는 차원에서 기록이 남기는 거니까요. 양해해 주십시오. 예, 아무튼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개떡같이 하자 개떡 김사장 11차 기록 했습니다. 예, 열심히 다녀와서 또 하루 열심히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안녕.